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. 곁에 두고 싶은 시를 낭송할게요. 친구야, 애잔한 그림을 펼쳐보니 숙아 잘 지내고 있니? 또 궁금해진다. 아름답고 치열한 삶을 따라 안녕하며 인사한 청춘이 영원한 듯 하더니 어느덧 흰머리가 여기저기 애욕과 절망과 희망이 뒤섞인 세상에도 숙아 넌 여전히 대학 친구로 유일하게 아득히 깊은 마음에 심어져 있단다. 사랑하고 사랑한단다. 랑현 랑아가 춤추며 닮아가듯이 해와 달이 서로를 안고 비껴가듯 잘 살아가자 친구야. 살아가고 사라져 가고 잘 살자꾸나. 자기 혼자에서 우리로 또 자기 혼자로 남을 때에도 넌 영원한 친구야. 카라꽃 안겨주며 오랜만에 찾아온 나의 친구를 생각해 봅니다. 그릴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. 늘 좋은 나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.